스틱. 자, 스토리 머릿속에 생생히 그려지도록 말해보자. 머릿속에 생생히 그려지도록. 스토리는 행동을 이끌어낸다. 스토리가 훨씬 재밌는 이유는 뭘까? 사람들이 가지고 놀 수 있기 때문이다. 오락적이면서도 교훈적인 이야기는 중요한 실마리를 던져준다. 스토리는 행동을 이끌어낸다. 스토리는 <clears throat> 신생아 집중 치료실에서 근무하는 한 간호사가 있었다. 신생아 집중치료실은 신체적으로 심각한 문제를 갖고 태어난 가난 아기들을 돌봐 보살피는 곳이다. 몇 시간의 한 아이를 유심히 지켜볼 왠지 불안한 예감이 들었다. 예쁘장한 분홍색의 할 아이의 피부가 <clears throat> 가끔씩 창백하게 질리곤 했기 때문이다. 피부색은 아기 환자의 잠재적인 이상을 판단하는 주요 요인이었고 피부가 창백해진다는 것은 어딘가 잘못되었다는 증거였다. 갑자기 <clears throat> 아이의 얼굴이 검푸른 빛으로 변했다. 간호사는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다. 엑스레이 또 와달라고 빨리 소리쳤다. 순식간에 아기를 둘러싼 진료팀은 인공호흡기를 단 환자가 흔히 그렇듯이 아이의 폐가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고 있다는 가정하에 <clears throat> 폐 기능을 회복시키는 전형적인 조치를 취하기로 했다. 환자의 가슴에 <clears throat> 구멍을 뚫고 튜브를 삽입하여서 폐 주위의 공기를 빨아냄으로써 폐에 공기를 주입하는 것이었다. 그러나 간호사의 생각은 달랐다. 그녀는 심장이 문제라고 생각했다. 끔찍한 검푸른 피부를 보자마자 그녀는 심막기종을 의심했다. 심막기종은 심장을 우선 심낭에 공기가 들어간 심장을 압박함으로써 심장의 움직임을 방해한다. <clears throat> 순간 간호사는 공포에 휩싸였다. 지난번 그녀가 본 심막기종 아기 환자는 그 원인을 미처 분석하기도 전에 죽어버렸기 때문이다. 참, 이렇게 <clears throat> 인공적으로 자연스럽게 될 수 있는 것도 무리한 의술 때문에 문제가 될 수도 있겠군요. 자, 그녀는 폐 기능을 회복시키려고 하는 진료팀에게 황급히 소리를 쳤다. 심장이에요. 하지만 그들은 심전도 모니터를 가리켰다. 모니터는 아기의 심장이 아무런 문제도 <clears throat> 없다는 신호를 보내고 있었다. 심장은 1분당에 130번씩 정상적인 속도로 뛰고 있었으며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다. 그러나 간호사는 포기하지 않았다. 그녀는 다른 간호사들의 손을 밀쳐내고 조용히 하라고 빽소리를 지른 다음에 심장박동을 확인하기 위해서 아이의 가슴에 청진기를 대었다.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심장이 멈춘 것이다. 간호사는 아이의 가슴을 압박하며 심폐소생술을 실시했다. <clears throat> 신생아실을 담당하는 부장의사가 들어오면서 간호사는 그의 손에 주사기를 쥐어주며 말했다. 심막 기종에 의해 문제는 심장이라고요. 마침내 스캔 결과를 받은 엑스레이 기사가 간호사의 진단을 뒷받침해 주었다. 의사는 아이의 심장에 주사기를 찔러넣고는 천천히 심장을 압박하고 있는 공기를 빨아들였다. 아기는 목숨을 건졌다. 피부색이 천천히 정상으로 돌아왔다. 후에 의료진은 어째서 심전도 모니터가 오작동했는지 밝혀냈다. 심전도 모니터는 실질적인 심장박동이 아니라 전기활동을 감지하도록 되어 있었다. 신생아의 신경은 계속해서 심장이 정상으로 움직이라는 명령을 <clears throat> 보내고 있었지만 심낭에 차있는 공기가 심장의 활동을 방해했던 것이다. 따라서 간호사가 청진기를 사용하기 전까지 그들은 아이의 심장이 실제로 멈췄음을 깨닫지를 못했다. 이 이야기는 심리학자 게리 클라인이 수집한 여러 스토리 중에 하나다. 그는 사람들이 위험부담이 높은 극도의 스트레스 상황에 처했을 때 어떻게 판단을 내리는지 연구하기 위해 소방관과 공항관제사, 발전소 직원들 그리고 기타 집중력을 요하는 일에 종사하는 사람들과 많은 시간을 함께 보냈다. 방금 살펴본 아기에 대한 스토리는 클라인 저서 힘의 근원 중에서 스토리 힘에 등장한다. <clears throat> 클라인은 그 같은 상황에서 수많은 스토리가 오가는데 이는 스토리 안에 지혜가 들어있기 때문이라고 말했다. 스토리는 그 <clears throat> 무엇보다도 강력하고 효과적인 교육 도구다. 스토리는 환경과 맥락이 어떻게 사람들을 잘못된 판단으로 몰고 있는지 보여준다. <clears throat> 재조명하고 문제를 해결하면서 뜻밖의 비범한 해결책을 강조해서 제시한다. 앞에서 본 이야기는 의학적인 차원에서 매우 중요한 교훈을 가르친다. 심막기종이라는 특정한 증세를 어떻게 감지하고 해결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상세하게 기술해주기 때문이다. 또한 넓은 의미로는 의학에 종사하는 이들에게 기계에 지나치게 의존하지 말라는 경고를 보내기도 한다. 심전도 모니터는 완벽하고 작동하고 있었지만 단순한 청진기를 손에 쥔 인간의 통찰력을 넘어설 수는 없었다. 이 같은 교훈이 의료계에 종사하지 않는 이들에게는 모두 유용하다고 말할 수 없다. 그러나 이 스토리는 모두에게 감명을 준다.
그치. 생명. 스토리의 힘은 이중적이다. <clears throat> 그것을 시뮬레이션 하는 제공하는 동시에 영감을 준다. 스토리. 제록스 그네 식당에서 들은 이야기다. 복사기는 우리가 평생 동안 사용하는 온갖 기기들 중에서 가장 복잡한 기계에 속한다. 날마다 전기적인 기술을 모두 활용하는 것이 있을까? 회사 복사기가 하루 종일 쉴 새 없이 돌아가는 것도 무리가 아니다. 한 대 복사기가 고장이 잦은 물건이기도 하다. <clears throat> 종이 잡는 트레이를 몇 번 열었다 닫았다 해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이 상황을 해결해줄 똑똑한 복사기 전문가가 필요하다. <clears throat> 연구가인 줄리안 오는 제록스 복사기 수리공들과 많은 시간을 함께 보냈는데 그들이 수많은 스토리를 교환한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아래 스토리는 제록스 복사기 판매원들이 점심시간에 <clears throat> 카드게임을 하면서 나눈 이야기다. 판매사원은 갑작스러운 전압 증가로 부품이 타버리는 현상을 예방하기 위해 최근 업그레이드한 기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 이번에 새로 설정한 XER 보드 환경에서는 디크로트론이 아크 방전이 되어서도 타버리지 않아서 대신에 저전압 파워 서플라이에 있는 24V 안전장치에서 백업을 하려던 참에 오류 메시지가 떠서 그때 내가 직접 겪었다니까. 저 복도 끝 부서에서 말이야, 그 빌어먹을 문제를 해결해 하느라고 <clears throat> 웨버랑 내가 4시간이나 매달렸는데 알고 보니 디크로트론이 문제라더니까 난리를 친 다음에 알았지 뭐야. 아, 참 웃기는 일이지. 이들이 그저 식당에서 카드 게임을 하며 가볍게 이야기를 나눴을 것뿐이다. 물론 당신 세계에서 EO53L은 아무 의미도 없을 것이다. 하지만 우리 자신이나 당신 세계에서 분명 이와 같은 것이 존재한다. 아, 이런 것들이 있을 법한 이야기다 라는 거죠. 이런 도식에 대한 것들이. 자, 포장을 벗겨봐야 한다 라는 거죠.